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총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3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아멘. 야고보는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라고 물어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혜와 총명이 있습니까? 야고보는 지혜와 총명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까? 돈 버는 것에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권세를 잡는 것에 관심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명예를 얻는 것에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땅의 삶에, 이 땅의 형통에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고보는 지혜와 총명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혜는 무엇입니까? 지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혜이고 그것이 총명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하다고 지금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인생에 지혜가 가장 중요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여러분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중심에 놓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그 말씀에 준행하는 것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주제와 내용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야고보는 지금 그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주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그 지혜는 어떻게 드러나는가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까? 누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입니까? 누가 그 말씀을 참으로 준행하는 자이고 주님께 칭찬을 받을 자입니까? 누가 지혜롭고 총명한 자입니까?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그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하나님을 참으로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그 말씀을 준행하는 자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그 지혜의 온유함을 나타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행, 착한 일을 하는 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주의 말씀을 준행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그는 그의 인생에 착한 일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내 삶에 내가 악을 행하고 다른 사람을 해하고 나쁜 마음을 품고 있다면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왜 그렇습니까? 왜 내가 악한 일을 행하고 나쁜 짓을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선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시고 인자하시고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무서워한다면 그는 착한 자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종들은 당연히 하나님을 닮아서 사랑이 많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께서 가지신 그 속성을 갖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한다면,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삶을 산다면 그가 참된 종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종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들은 하나님처럼 사랑이 많고 자비롭고 착하고 온유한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받습니다. 그것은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물을 받았습니까? 믿음을 가졌습니까? 구원받았습니까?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가 구원받았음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까? 그의 삶을 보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가 지혜롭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믿음이 좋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가 믿음이 좋은지 확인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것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까? 그의 삶을 보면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의 삶 속에 성령의 열매가 맺히면 그는 성령의 사람이지만, 그의 삶 속에 악행과 더러운 짓과 거룩하지 못한 행동들이 넘치면 그는 성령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나무를 열매로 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떤 나무입니까? 이 나무가 좋은 나무입니까? 나쁜 나무입니까? 건강한 나무입니까? 약한 나무입니까? 열매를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으면 좋은 나무이고 악한 열매를 맺으면 악한 나무입니다. 사과를 맺으면 사과나무이고 배를 맺으면 배나무이며 감이 열리면 감나무입니다. 오늘 야고보는 우리에게 지혜로운 삶을 권면합니다. 누가 지혜와 총명을 갖고 있든가? 지혜로운 자와 총명 있는 자가 누군가? 그것이 가장 큰 관심사이고 야고보의 우선순위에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로운 자는, 총명한 자는 반드시 그의 삶을 통해서 선행으로 그가 지혜로운 것을 증명해 내어야 합니다. 주님을 경외하고 주님을 두려워하고 주님을 섬기는 사람은 주님을 닮아가고 그 명령을 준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았지만 은혜로 영생을 얻었지만 우리의 삶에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가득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선행을 행하시기 바랍니다. 착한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기 위해 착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받았다면 그 구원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을 증명해야 됩니다. 나타내어야 됩니다. 내 삶에 그 구원이 착함으로 성령의 열매로 드러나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아름다운 열매가 넘쳐서 우리가 구원받은 자임을 세상 사람들이 다 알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서 그 빛을 사람들이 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 이런 아름다운 삶, 아름다운 열매, 사람이 풍성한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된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